십오 번 보시면 에프엑스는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고 그 다음에 gx가 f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f prime x일 때, 자, 기역부터 볼게요. 자, 기역 보시면 hx가 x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라고 얘기한다면 g prime, 어, h prime x랑 gx랑 똑같은지 물어봤어? 그러면 hx를 미분할게요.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냅두고, 앞에 거 미분하면 일, 뒤에 거 냅두면 fx, 그 다음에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x 마이너스 일 f prime x 이렇게 되네요. 어, 이 형태랑 gx 형태랑 지금 hx, h prime x 형태랑 서로 똑같으니까 기역 h prime x는 gx랑 똑같다, 참이 되겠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니은 보시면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값 영을 갖는다는 건 두 가지 조건이 한꺼번에 f prime 마일이 영이라는 거 하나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이 영이라는 거 하나 꼭 놓치지 마시고, x는 a에서 극값 b를 갖는다고 얘기하면 에프엑스가, 그러면 에프에이가 b, f prime a는 영, 이렇게 두 개의 조건 한꺼번에 찾아야 되는 거 놓치시면 안 돼요. 이렇게. 자, 그런 다음에 어, 이걸 이용해서 ab 값을 찾으면 일단 미분 먼저 할게요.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더하기 a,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삼 빼기 이 더하기 a, 얘가 영 된다고 얘기했으니까 a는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b에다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더하기 b, 따라서 얘가 또 영 돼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다. 그래서 에프엑스가 무엇이라는 걸 찾았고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찾았고, gx를 영부터 일까지 정적분하라고 얘기했는데, 자, 기역에서 gx가 누구의 도함수? h의 도함수라는 걸 확인했으니 얘도 당연히 도함수를 정적분하는 게 훨씬 더 쉬워서 h prime x로 이렇게 바꿔줄 거야. 그러면 에이치 일에서 에이치 영을 뺀 값을 구하라는 거고, 그러면 hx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에이치 일은 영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에이치 영은 마이너스 에프 영이라서 플러스 에프 영 이렇게 되겠다. 따라서 에프 영 값만 구하면 되니까 에프 영은 여기서 마이너스 일이라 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. 그래서 니은도 참. 그 다음에 이제 디귿 보시면, 자, gx가 아까 니은에서도 마찬가지고 디귿에서도 마찬가지인데 gx는 h prime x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gx를 h prime x로 바꿔주시면 h prime x가 영인 근이 영하고 일 사이에 존재한다라고 얘기했으니 미분한 형태의 방정식 f prime x의 영의 근의 위치를 찾, 근의 위치를 찾으라는 건 여기 A하고 B 사이에 적어도 한 근을 갖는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이건 롤의 정리고, 롤의 정리는 무엇만 밝혀주시면 되냐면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같다라는 것만 밝혀주시면 그럼 이 사이에서 근을 갖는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, 따라서 h prime x는 영의 근을 찾으라고 얘기했으니까 에이치 영이랑 에이치 일이랑 같은지만 밝혀주시면 되는 거. 그러면 에이치 영은 아까 에이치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였으니까 여기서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였으니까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에프 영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일은 에이치 일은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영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문제 디귿에서 출발할 때 에프 영이 영일 때라고 얘기했으니 에프 영이 영일 때라고 얘기했으니 결국 에이치 영과 에이치 일이 서로 같다라는 거 알 수 있고, 롤의 정리에 의해서 그래서 중간에 미분계수가 영인 거 존재하게 되겠다. 그래서 디귿도 참이 되겠네요. 음, 여기서 일단 기본적으로 사설 모의고사는 그렇지 않을 때도 있지만 평가원 모의고사는 기역, 니은, 디귿 문제를 풀 때 기역을 통해서 니은을 추론하고 니은을 통해서 또 디귿을 추론하고 기역을 통해서 또 디귿을 추론하는, 즉 앞에 나온 선지가 참이 되면 그 다음에 전제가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, 그래서 니은 볼 때도 지엑스를 여기서 h prime x라고 했으니까 h prime x로 바꾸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지엑스를 h prime x로 바꿔서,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냥 방정식의 근의 위치를 찾는 사이값 정리가 아니라 미분한 방정식의 근의 위치를 찾는 롤의 정리로 풀으셔야, 사이값 정리로 풀면 조건이 모자라서 지영이랑 지일의 부호를 정확하게 찾을 수 없어서 문제가 안 풀려요. 그래서 롤의 정리 이용하셔야 된다는 거 <clears throat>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. 어, 이렇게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.